십삼 볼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가 있는데 얘를 x축 k만큼 이동했더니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뭐라고 됐다고요? 이십이 됐대. 그럼 봐봐. 지금 이렇게 야, 야, 이게 굽은 거는 못 구하잖아. 네가 이렇게 굽은 거는, 그죠? 근데 뭐라고? 잘라주면 돼. 알았어? 자르면, 자르면, 야, x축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뭐, 미, 뭐야, 뭐야. 옆으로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뭐야. 요 길이는 여기 똑같죠? 그대로 갔으니까. 되네? 그럼 뭐가 돼? 여기가 이렇게 해서 요 삼각형의 넓이나 노란 삼각형이나 똑같겠지? 요 잘라진 게 여기로 들어오니까. 이해가? 자, 문제집에다 하나 표시하라고. 빨간 펜으로. 이 굽어있는 요, 요, 요거지, 그지? 곡선으로 된 게 이렇게 잘라지면 요 넓이가 여기로 들어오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이라는 얘기지. 자, 평행사변형 넓이는 어떻게 되니? 밑변 곱하기 높이지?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그죠? 이 높이는 구할 수 있겠네. 높이는 뭐 해야 돼? 요곳에 y좌표지? 괜찮아? 요거 y좌표 어떻게 돼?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자, 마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마이너스 오네? 꼭지점 좌표가 어떻게 됐다는 거야? 뭐야? x축으로 일일 때 마이너스 오였던 거지? 그럼 이거 옮기면 그대로 여기 뭐야? 여기 마이너스 오지? 그럼 뭐야? 높이가 뭐야? 오란 말이야. 됨? 그죠? 그럼 뭐가 돼? 여기는 몇이냐? 사만큼 가야 되겠죠? 됐나? 됐어? 봐봐. 원래 그래프가 여기 일 번하고 이 번 어느 그래프겠니? y절편이 마이너스니까 요 그래프였겠네. 그죠? 그잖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y절편이, 얘는 뭐 y절편이 양수니까 얘가 아니잖아. 이게 일 번 그래프를 옮긴 거야? x축으로 쭉 옮긴 거야? x축으로 사만큼 옮기니까, 그죠? k는 k축으로, k쪽으로 몇만큼 움직인 거야? 사만큼 움직이면 되는 거죠? 됐어? 자, 그럼 뭐 답이 몇이야? 사 번 되겠네. 왜? 여기 높이는 오니까 여기가 사가 돼야 되잖아. 그죠? 음, 됐어? 어, 별거 아니죠? 이 그래프가 평행사변이 되는 게 중요한 거야. 요 그림이 여기 굽은 게 잘라지면 여기로 들어간 게 여기 쏙 들어오면 돼. 평행사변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높이가 꼭지점에 잡혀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오니까 뭐 길이니까 오가 되겠지. 자, 얼만큼 움직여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만큼 가야 돼? 사만큼 갔대. 그지? 사만큼 가야지. 사, 오, 이십 아니야? 왜? 넓이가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그런 문제 알았어? 오케이. 좋아요.